요즘은 브이알로 해서 증강현실입니다. 실제인 것처럼 보여드립니다. 이렇게 간, 뭐 이렇게 다 보여줍니다. 그래서 심지어는 어제 과음을 하셨으면 여기 간이 빨갛고요.
어, 어제 과음했는데 내가 좀
어, 그, 예, 그럼 바로 나옵니다. 예. 한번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.
자, 티셔츠를
예, 예. 아, 저 티를 금방 입으세요.
티를 입어요, 티를.
요, 오, 이거 시장에 한번 이거 봐주세요. 실제 요분이시거든요.
예.
예, 예. 그러면,
간 보지?
어유, 까만데요? <laughs> 어제 과음하셨네요, 과음. 예, 예, 맞습니다. 이거 까맣습니다. 그리고 여기 오시면, 이제 이렇게 설명까지 해주시면서 여기 또 쓸개까지 이렇게 나옵니다.
이걸 사갖고 이 앱을 깔면 되겠네.
예, 예. 네, 그렇습니다. 예, 무료로. 그리고 여기 실제, 오, 피는 좋으십니다.
좋아요.
예, 예. 피는 예, 예, 건강 아무것도 없습니다.
아,